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여러분들 주말은 잘 쉬셨습니까? 예, 저는 오후에 예, 밖에서 그 점심을 먹고 네, 산책을 좀 하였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영상 보이죠? 네, 여러분들한테 맨 그 차 그 운행하면서 그 찍는 그 차 소리까지 들리면서 계속 영상을 띄었던 거 오늘 주말에 여러분들 조금 눈요기 좀 하시고 음악도 들으시면서 어, 오늘 제가 겪었던 몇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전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띄웠습니다. 뭐 여기 영상의 장소는 그 평택 불악산이에요. 보니까 그 불악산이 해발 고도 약 백사십팔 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둘레로 돌아, 뭐야, 둘레길이 어, 네 개 코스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어, 뭐 어떤 코스를 정하지 않고 어, 일단 그 주변만 살짝 어, 집사람하고 같이 한번 어, 둘러봤습니다. 네, 걸으면서 영상을 찍었더니 조금, 예, 많이 떨리죠. 네, 어, 어쨌든 간에, 어, 지금 현재, 어, 평택의 그 봄 날씨를 또 산책길을 둘러보신다 생각하시고, 예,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 예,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저는 오늘 쉬면서 이제 가끔 유튜브 내용도 보시고 여러분들 댓글 주신 거 답변도 해드리고 합니다. 네, 그런데 오늘 보니까 그 회차료를 어떻게 받으냐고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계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잠깐 회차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어, 무료 광고하고 있는 내용, 어, 또 전달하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어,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첫 번째 그 회차료를 어떻게 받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어, 사실은 회차료라는 게 뭡니까? 네, 우리가 오더를 받고 그 일을 진행 중에, 예, 취소된 콜이죠. 쉽게 말해서. 네, 그런 콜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일정 금액의 회차료를 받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상차하러 가는 도중에, 어, 쉽게 말해서, 어, 취소 통보를 받았거나 또는, 어, 상차지에 도착해서, 어, 적재하거나 또는 대기 중에 취소를 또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차지에 이제 도착했는데 실질적으로 그 화물 정보가 틀릴 때, 이때는 차주가, 아, 배차 취소 요구를 하죠. 네. 보통 보면 이제 하차 정보가 틀리서 배차하는 경우는 뭐 기존 우리가 일 톤짜리인데 뭐 일 톤이 이 중량이 많이 초과하게 되면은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취소를 하는데, 그렇다면 얼마나, 어, 많은 회차료를 받아야 되느냐, 이게 참 의문이죠. 네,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저도 이제 회차료의 그 뭐 정확한 그 금액을 어떻게 제시해 주기는 좀 그래요. 예, 제가 뭐, 어, 뭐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아니고 또, 어, 어떠한 그, 어, 표준이 되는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래서 통상적으로 제가 겪었던, 어, 회차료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제 특히 이제, 예, 우리가 상차지로 이동 중에, 예, 주선사로부터 또는 화주로부터 이렇게 취소됐다는 그런 통보를 받죠. 예, 그렇다면 저희들이 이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어, 쉽게 말해서 이제 한 많게는 이십, 삼십 분 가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벌써, 어, 십 킬로미터 또는 때에 따라서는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그러한 이동 거리가 발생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거기에 따른 보상은 분명히 받아야 되죠. 그 시간뿐만 아니라, 어, 우리 차에 쓰이는 연료라든가 기타 내가 수거하는 그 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통상적으로 이럴 때는, 어, 주선사분들이, 어, 어떤 일정 시간이 지나고 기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거의 한 일만 원 정도 이렇게 책정을 해서 회차료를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네. 또 이제 상차지 도착해가지고 적재를 그 대기하고 있는 중에 이렇게 취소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럴 때는 보통 보면 이제, 에, 이십, 삼십 분 이동해서 또 삼십 분 정도 기다렸으면은 벌써 한 시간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그때는 약 한 이만 원 정도 제가 회차료를 그렇게, 예, 받은 적이 있어요. 네. 뭐 이럴 때, 어, 주선사가 이런 그 우리 차주들의 마음을 잘 알고 이렇게 알아서 좀 정리를 해주면 좋은데, 예, 그렇지 않을 경우가 종종 있죠. 네, 그럴 때는 참 야속하고 또, 어, 굉장히 뭡니까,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 든다 할까요? 네, 그러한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대체를 해서 회차료를 받느냐 하는 것은, 어, 양심적인 주선사분들이 제시해준 회차료, 이건 뭐 감사할 일이죠. 그렇지만은 그렇지 않고 막무가내식으로 무슨 이게 회차료를 내가 줘야 되느냐, 이런 주선사들도 가끔 있어요. 네. 그럴 경우에는, 어, 그러한 논리를 반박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겠죠. 우리 차주님께서요. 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내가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만큼 시간을 뺏겼으니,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다른 콜을 준비를 다, 어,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뺏겼기 때문에 보상을 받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회차료는 분명히 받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그, 어, 주선사분들도 애진간해서는, 어, 거의 챙겨 주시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막무가내 이렇게 말하지 말고, 예, 회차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예, 논리를 개발하셔가지고 그런 회차료를 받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때 우리가 이제 서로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 어떤 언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을 설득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여기는 꼭 우리 그 주선사 사장님뿐만 아니라 화주하고도 관련이 있죠. 사실 어찌 보면은. 그래서, 예, 보편적으로 이제 화주가 취소를 했다고 하면은, 어, 전체적으로 이제 주선사 쪽에서 화주하고 연락을 해서, 어, 회차료 문제를 해결해 줄, 줄 거고요. 만약에 이제, 에, 선착불이나, 어, 또는 뭐 비오다 같은 경우 이십사 시 콜에서 그럴 경우에는 또 이제 화주가 직접적으로 그 회차료를 줘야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예, 회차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어, 우리 차주님들께서, 사장님께서, 어, 그쪽, 어, 회차료를 받는 사람하고의 어떠한 대화를 하냐에 따라서, 어, 마-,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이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 꼭 알아둬야 될 것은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상차 시 그 이동을 하는 중에, 예, 한 이삼십 분 이동했다면은 회차를 당연히 받아야죠. 그 다음에 이제 도착해가지고, 어, 대기 중에 취소됐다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예, 이럴 경우에도, 어, 굉장한 많은 시간이죠. 그래서 이만 원 이상은 받아야 돼요, 사실은. 예, 예, 이렇게 해서 받아야 되고, 또 이제 어떨 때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네, 예, 상차지 도착해가지고 상차하는 중인데 항, 화물 정보가 틀려요. 네, 우리 일 톤 차 같은 경우는 뭐 최대 뭐 이십 퍼센트까지 해서 일 점 이 톤을 실는다 하지만은, 그렇다면은 나머지 그 과적을 요구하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럴 경우에는 배차를 취소시킬 때 분명하게 화물 정보를 제대로 제공해 주지 않는 그런 주선사 또는 화주한테, 예, 응당히 이 회차료를 받아내야죠. 네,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사람들하고도, 어, 소통할 때 그 받아낼 수 있는 논리를 각자의 본인들이 개, 개발하셔가지고, 어, 받아낼 수 있는 방향으로, 어, 하는 것이 이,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한 취지를 잘 아는 주선사나 화주들은 다 챙겨줍니다. 네, 챙겨주기 때문에, 어, 우리 차주인 사장님들께서, 어, 정중하게, 예, 사실대로 이야기하면서, 어, 이렇게 회차료를 받는 방향으로, 네, 이렇게 하는 게 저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 어떤 룰이 정해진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이 이 차주나 또는 아니면 하주나 또는 주선사에게 어떠한 협상력을 가지고 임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에, 논리적으로 잘 설득해서, 어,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반드시 꼭 회차료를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뭐 제가 뭐 이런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제 경험삼을 사-, 삼아서 잠깐 말씀드렸어요. 예, 저는 회차료를 못 받은 적이 하나 있어요. 네, 언제냐면은, 어, 제가 한번 영상에도 띄었었는데, 에, 어디입니까? 예, 어디더라? 아, 대전, 대전인가 가가지고요. 네, 그, 저, 뭐야, 그, 이 톤은 중량을 싣고 가라겠어. 못 실은다 해가지고 회차비를 준다 하더라고요. 아, 준다 해놓고 차일피일, 차일피일 계속 미루고 결국은, 예, 회차를 못 받았어요. 예, 못 받고, 어, 제가 뭐 포기했죠. 사실은 내가 뭐 회차로 그거 아주 그냥, 어, 악덕 그 화주였어요. 예, 주선사가 아니라 화주. 예, 거기 그, 어, 어, 뭡니까, 그, 어, 콩으로 뭐 이렇게, 어, 메주 같은 거 또, 어, 만드는 그러한 그 조그마한 회사인데 아주 그 사장이 직접, 어, 통화를 몇 번 했는데 결국은 못 받았어요. 아, 예. 아주 그냥, 어, 사업자로 자세가 안 돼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국은 제가, 어, 더 이상 내가 연락을 안 했습니다. 네, 그래서 잘 먹고 잘 살았고요. 네. 예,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회차료에 관계된 것은, 어, 어디까지나 우리 사장님들이, 예, 이러한, 음, 상황이 발생했을 때 논리적으로 잘 대처하셔서, 어, 정당한, 어, 회차료를 반드시 받아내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계속해서 이제 새로운 출시되는 앱에 대해서 말씀을 제가 영상으로 이제, 예, 계속 이제 광고를 때리고 있어요. 네, 그것은, 어, 사실 이제 그 이 영상을 뭡니까, 화물 앱을 개발한 쪽에서 굉장히 그, 어, 좋은 취지로, 어, 주선사와 또 우리 차주 간에 상생하는 그러한 입장에서의 그러한, 어, 앱을 개발해서 전체적으로 널리 우리 차주 하주, 어, 상생하는 그런 정책을 펴겠다고 해서, 어, 좋은 취지로 제가 무료로 제가 광고를 진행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디까지 이제 이런 그, 어, 제가 이제 앱만 깔아하고 그런 후속을 말씀 안 드리면은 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아마 이미 아까 이, 아마 이게 그 사월 그, 어, 아마 말경에는 다 출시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조금만 있으면 이제 정식적으로 회원 가입도 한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정식 회원 가입하시고요. 어, 가입하실 때, 에, 여러분들 그 정보란을 쭉 기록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추천하는 데도 있어요. 네, 추천하는데, 예, 굿데이 화물콜이라고 좀 기록 좀 해주십시오. 네, 제가 좀 점수를 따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그, 어, 다운로드 지금 받으시고 둘러보기 하시고 조만간에 정식 회원 가입할 때, 예, 추천란에, 네, 굿데이 화물콜 반드시, 예, 기록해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뭐 이 이야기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이제 어제 사월 이일 날, 어, 쉽게 말해서 이제, 어, 정식 그, 이 화물콜 앱이 출시된 것을 앞두고 뭐 거의 출정식 비슷한 것을 했어요. 네, 어떤 출정식 준비를 했냐면요. 어, 물론 관계자들 모여서 물론 여러 가지, 어, 회의도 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차량 광고를 위해서 그 대형차 오 톤 차에 예, 광고판을 달았어요. 예, 그 이십사 시 콜처럼 그 전화번호 달고 이렇게 진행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거기에 이제 그 차량 광고는 그, 어, 화물연합, 화물콜연합, 네, 거기에 그, 어, 전화번호, 대표 전화번호가 아니라, 어, 여기는 특색이 있습니다. 특색이 있어요. 어떤 특색이 있냐면요. 어, 주선사 광고로 스티커를 부착합니다. 쉽게 말해서 차주가, 어, 의무적으로 스티커를 부착할 이유가 없어요. 네, 부착하지 않습니다. 의무적으로. 예, 그렇지만은, 어, 주선사가 요구하고 또 협조를 하겠다고 하신 분만 이렇게 스티커를 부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그마한 스티커, 네, 부착할 수 있고요. 또 대형 스티커는, 어, 또 월별로 광고비까지 드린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회가 있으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주어질 때 그때, 예, 광고 스티커도 한번 붙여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전화번호가, 어, 주선사별로, 어, 이제, 예, 개인 광고 전화번호가, 어, 쉽게 말해서, 어, 차량의 광고가 붙게 됩니다. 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습니까? 네. 대표 전화, 그러니까 화물콜 연합의 그 대표 전화번호를 가지고, 어, 쉽게 말해서, 어, 그, 어, 배차 콜에 관계된 거, 또 이런 것들을 선전하는 게 아니라 주선사별로 자기 이 사업처의 전화번호를 명기해서, 어, 그분들이 직접 다이렉트로 하주하고, 어, 연결이 되도록 그렇게 해서 정당한 그러한, 어, 하주와 또 주선사 간의 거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예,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아, 때에 따라서 이제 우리 이제 차주님들께서도 같이 이제, 어, 동참하셔가지고, 어, 그 소형 어, 스티커 부착하는 거, 예, 그런 것들은, 어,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이제, 예, 자발적으로 동참하겠다 하시는 분에 한해서, 어, 각 주선사의 전화번호를 그렇게 달 수가 있다고 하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뭐냐면은 여기가 이제 무료로 쉽게 말해서 올 회비가 없어요. 네, 올 회비가 없고, 어, 대신 정보 이용료로 쉽게 말해서 그 한 콜을 수행할 때 오백 원 정도의 수수료가 아마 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함으로써, 어, 최소한, 어, 쉽게 말해서 그 앱, 음, 앱 사용료를 대신하는 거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의무적으로 뭐 꼬박꼬박 내가, 아, 쉽게 말해서 오늘 배차, 아니 오늘 그, 어, 일을 안 해도, 어, 거기에, 어, 일정한 금액의 돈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 콜 수행하는 거에 따라서, 네, 정보료, 수수료, 네, 오백 원 정도가, 어, 그렇게 수수료로 쥐어진다고 하는 그러한 정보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는 또 이제 저도 이 관계를 잘 모르겠는데 어여튼 간에, 어, 여기에 그, 어, 뭡니까, 배차 콜 튼, 뜨는 게 현재 거의 한 삼만 개 넘게도 뜨더라고요. 네, 이게 지금, 어, 정확한 그 데이터인가 아닌가는 이제 정식 출범이 되면은 그때 이제 그게 이제 알려지겠죠. 네, 그렇지만은, 어, 분명한 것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화물 세계에 보다 더 복잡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주선사들이 쓰는 그 화물 오다를 올리는 앱이 별도로 있대요. 네, 그래서 그 오다를 여기 화물콜 연합에 그 통합을 시켜가지고 하기 때문에, 어, 쉽게 말해서 그 정도의 그, 어, 배차가 지금, 어, 진행이 될 것으로 지금 저도, 어, 거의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예, 물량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어, 각자에게 일거리들이 많이 이, 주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더 정확한 것은 이제 정확한, 어, 화물 앱이 나와야, 어, 지금 플레이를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이제 또, 어, 사용 용도가 좀 편리하고 또, 어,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예, 운송료가, 어, 우리 이 쉽게 말해서 양심적인 우리 주선사 분들이 동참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운송료도 그 변화가 분명히, 예, 뒤따랐으면 굉장히 좋겠다 하는 그러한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하단 쪽에 어, 이 화물콜연합, 네, 어, 카페에 제가 어, 링크 한번 걸어 놓겠습니다. 한번 들어가셔서 두루 살펴보시고 많은 정보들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여러분들 다시 또 시작하는 음, 월요일 여러분들 항상 안전 운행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예, 목표 달성 늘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또 다음에 또 좋은 소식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